그럼 우리가 일을 하잖아, 일. 네? 자, 일을 하는데 제 질문에 답변하셔야 돼요. 앞으로 이제 10년을 사는 거야. 그럼 아침마다 일어나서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스스로 다짐하는 거예요. 필요도 why. 우리는 이 일을 왜 하는가? 내 존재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 일을 내가 왜 해야 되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스스로 답변을 해요. 앞으로 10년 동안. 무슨 답변 하고 싶어요? 더 쉽게 질문할게요. 성공을 시킨 사람, 성공을 시킨 사람이라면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서 스스로 이렇게 다짐할 거야. 미래에 내가 성공을 시킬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 그러면 그 사람은 내가 왜 아침마다 벌떡벌떡 일어나야 되는지, 왜 내가 존재 이유는 뭔지, 그 사람이라면, 성공시킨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얘기할 거예요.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의 뜻은
성공시킨 사람이,
그렇지. 미래에 성공시킬 거잖아요.
예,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할 것이냐.
네, 그렇지. 내가 아니라 그 사람이라면.
아,
내가 내 타고성이 잘 발휘된 사람이에요. 잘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할 것이냐.
그렇죠. 네, 네.
누구에 대해서, 즉, 예,
자기 그 성공자가 그렇게 성공시킨 사람이라면 아침마다 일어나서 존재 이유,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
들어보세요. 뭐라고 다짐할까요?
아, 다짐을 한다.
줄여볼게요. 얘기해보세요.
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예.
네, 좋아요. 좋아요. 그거예요, 그거. 자, 그러면 희망. 자, 희망. 그 적는 거예요, 여러분도. 네. 내가 왜 일어나냐? 그럼 스스로 다짐하는 거야. 희망을 주기 위해서. 네, 그렇다. 네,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뭐냐면 자기 사명 선언문 있죠?
네.
키워드가 뭐예요? 그걸 한 단어로 줄인다면
희망이에요.
희망이구나.
예.
네, 또 나왔잖아. 두 표 나왔어. 원래 세 단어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세 단어 중에서 한 단어만 선택하는 거야. 성공과 희망 중에 진짜 나의 사명은 뭔 것 같아요?
희망.
오케이. 그럼 희망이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희망이라는 글자를 써야죠. 아셨죠? 희망 글자. 기억되고 싶은 거, 존재 이유, 그리고 사명선언문의 키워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럼 희망을 선택했어. 그러면 이제 핵심 가치 들어가도 돼요? 핵심 가치? 핵심 가치는 뭐냐면 이제 그 inspiring 이제 성장에 오시면 이제 설문을 다 해야 되는데 설문 할 시간 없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할게요. 제가 자녀가 있다. 네? 자녀가 있으면 우리 자녀들은 다른 거는 경험 안 해도 요거는 꼭 경험했으면 좋겠다. 딱 하나. 저 같은 경우는 자유야. 우리 아이가 마음껏 경제적인 자유, 자기의 무슨 활동의 자유가 있어 막 하고 싶은 거. 이 자유함을 다른 건 못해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세대가 아니면 정말 내 자녀가 하나만 경험한다면 뭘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이.